3월 14일 금요일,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4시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0.28% 하락한 2566.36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피 거래 대금은 9조 원입니다. 한편 코스닥 지수는 1.59% 상승한 734.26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오늘 코스닥 거래 대금은 6조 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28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7종목, 코스닥에서는 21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신풍 한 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듀오백 한 종목이 있었습니다. 총 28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테마별로 묶어보니 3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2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테마입니다. 오늘 아침 삼성 SDI가 2조 원 규모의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삼성 SDI는 유상증자를 통해 조달한 자금으로 제너럴모터스와의 합작법인에 대한 투자를 진행하고 유럽 헝가리 공장의 생산 능력을 확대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이와 함께 국내 전고체 배터리 라인의 시설 투자를 진행하고 리튬 인산철 배터리 등의 신기술 개발에도 자금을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어요. 이와 관련하여 삼성 SDI의 최주선 사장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기반으로 중장기 성장을 가속화하기 위해 유상증자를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 중장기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하에 시설 투자에서 양산까지 2년에서 3년 정도가 소요되는 배터리 사업의 특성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 SDI는 유상증자 공시 외에도 미국 넥스트에라 에너지와 4,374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는데요. 이번 계약은 에너지 저장장치 배터리를 공급하는 계약으로 수주 금액은 삼성 SDI의 최근 매출액 대비 1.9%에 해당합니다. 계약 기간은 작년 4월 15일부터 올해 11월 20일까지입니다. 이 같은 소식 속 삼성 SDI를 비롯한 대형 2차전지 기업들은 2차전지 업황이 여전히 부진하다는 우려를 입으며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반면에 중소형 2차전지 기업들은 상승하는 등 오늘 2차전지 테마의 등락률은 엇갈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 중에서도 엠오티는 삼성 SDI의 배터리 제조 설비를 공급 중이라는 사실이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탭웰딩이라는 장비를 10년 이상 독점으로 공급 중이며 엠오티의 전체 매출에서 삼성 SDI가 차지하는 비중이 90%에 이른다고 전해졌습니다. 다음은 이번 반도체 테마입니다. 메모리 가격이 반등할 것이라는 증권가의 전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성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1월부터 디램과 낸드의 스팟 가격이 눈에 띄게 상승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계약 가격에도 이러한 가격 인상이 반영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2분기부터는 좀 더 명확한 가격 인상의 트렌드가 나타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한 반도체 소재 부품 기업들 중에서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기업이 여전히 많으며 반도체 장비 기업들도 최근 하락세가 컸기 때문에 가격 반등 시그널이 구체화될 때마다 주가가 한 번씩 튀는 구간이 발생할 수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이러한 분석 속 반도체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 중에서도 한화비전은 자회사인 한화세미텍이 SK하이닉스의 TC본더를 본격적으로 공급한다는 단독 기사가 전해지면서 강세를 보였는데요. TC본더는 HBM 생산을 위한 장비로 실제로 장마감 직전에 공급 계약 공시가 올라오며 한화비전이 강세로 마감해 주었습니다. 이번 계약 규모는 210억 원 규모로 한화세미텍의 최근 매출액 대비 5%에 해당하며 계약 기간은 올해 7월 1일까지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하이닉스의 TC본더를 독점으로 공급해오던 한미반도체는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3번 로봇 테마입니다. LG전자가 로봇 산업의 성장성에 주목하여 로봇 사업을 미래 먹거리로 선점하고 혁신을 가속화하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와 함께 유망 로봇 기업에 대한 투자 지분도 늘려가고 있으며 로봇 기업을 추가적으로 인수할 수 있다는 기대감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같은 소식 속 국내외 글로벌 기업들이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소식도 지속 부각되면서 로봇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신풍과 코어라인 소프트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서울보증보험은 코스피 시장에 신규 상장한 첫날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서울보증보험은 보증보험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요. 참고로 최근 금융당국이 보험사에 대한 자본규제인 킥스 권고치를 하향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고 전해진 가운데 보험사들의 주가가 상승세를 보인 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킥스란 보험사의 지급 여력 비율을 의미하며 보험사의 자본 건전성에 큰 영향을 주는 기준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러한 기준이 낮춰진다면 보험사들은 자본조달과 자본 건전성을 유지해야 한다는 부담이 줄어들면서 배당 등의 주주환원 정책을 확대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룩스는 아리바이오와 중국 파트너사가 체결한 2차 계약금 지급이 차질 없이 진행 중이라고 밝히면서 어제 강세로 마감한 종목인데요. 어제 장마감 후 적정의견에 감사보고서를 제출하고 240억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했다고 공시하면서 오늘도 강세를 이어가 주었습니다. 소룩스는 운영자금과 채무 상환자금 확보를 위해 상상인 저축은행 등을 대상으로 240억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했다고 공시했는데요. 전환가액은 3,087원이며 발행 주식수는 777만 주입니다. 이어서 DSC인베스트먼트를 비롯한 퓨리오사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퓨리오사가 최근 메타로부터 최종 제안서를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업계에서는 메타가 퓨리오사의 인수를 거의 확정했다는 해석을 내놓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퓨리오사는 인공지능 추론에 특화된 반도체를 설계하는 한국의 스타트업으로 최근 메타의 인수설이 있었으며 TSMC도 퓨리오사에 투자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전해진 바 있는데요.
퓨리오사는 메타의 경영권을 매각하는 방안 외에도 증시에 상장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알려졌으며 퓨리오사의 백준호 대표이사와 정부의 결단이 변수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 속 DSC인베스트먼트가 퓨리오사에 초기 투자한 벤처캐피탈이라는 사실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DSC인베스트먼트는 현재 퓨리오사의 지분 10% 이상을 보유 중이라고 알려졌습니다. 다음으로 쏘카가 상승했습니다. 쏘카의 이재웅 창업자가 쏘카의 주식 17만 주를 주당 17,500원에 공개 매수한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이재웅 창업자는 책임 경영과 경영권 안정을 위해 개인회사인 SOQRI를 통해 공개 매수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공개 매수 기간은 3월 14일부터 4월 2일까지이며 공개 매수에 성공한다면 전체 지분의 19%를 보유하게 될 예정입니다. 쏘카의 오늘 정규장 종가는 16,750원이니 참고해주세요. 이어서 CJ는 CJ 올리브영이 한국뷰티 파이오니어가 보유하고 있는 올리브영의 지분 11%를 인수한다고 전해진 가운데 올리브영의 최대 주주라는 사실이 부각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올리브영은 영업이 잘 되면서 3년 안에 매입할 것으로 예상됐던 지분을 1년 만에 조기 인수하게 됐다고 전해졌는데요. 이번 인수로 올리브영의 자사주 보유 비율은 기존 11%에서 22%로 증가하게 되며 특수관계인의 보유 지분도 100%에 가까워지면서 지배 구조가 더욱 단단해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형지아이엔씨를 비롯한 이재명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일부 여론조사 기관에 따르면 차기 대권주자 중 이재명 대표에 대한 선호도가 가장 높았다고 전해졌는데요. 또한 조기 대선이 치러질 경우 정권이 유지되는 것보다 교체돼야 한다는 의견이 더 우세하다고 전해졌어요. 이 같은 소식에 이재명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어서 코오롱이 상승했습니다. 계열사인 코오롱 티슈진이 세계 최초로 골관절염 세포유전자 치료제를 앞세워서 본격적인 글로벌 시장 공략에 나섰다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TGC의 예전 이름은 인보사로 코오롱 티슈진은 TGC의 미국 내 품목 허가가 앞으로 한두 걸음 정도 남았으며 2028년에 품목 허가를 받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신테카바이오는 언론을 통해 글로벌 시장을 대상으로 AI 신약 언어 모델을 기반으로 한 virtual screening 서비스를 공식 론칭했다고 밝히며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해당 서비스의 이름은 LMVS로 신테카바이오는 해당 서비스를 통해 AI를 활용한 신약 개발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혁신적인 신약 개발 패러다임을 구축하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팬엔터테인먼트는 언론을 통해 영화사인 미디어캐슬을 인수했다고 밝히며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미디어캐슬은 일본의 인기 애니메이션인 스즈메의 문단속 등의 수입 및 배급을 맡은 영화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번 인수를 통해 팬엔터테인먼트는 종합 스튜디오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게 됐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와 함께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인 폭삭 속았수다의 흥행 기대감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폭삭 속았수다는 아이유와 박보검 주연의 넷플릭스 시리즈로 팬엔터테인먼트가 제작사로 참여한 사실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대동스틸을 비롯한 알래스카 프로젝트 관련주들이 상승했습니다. 알래스카 프로젝트의 투자에 대한 구체적인 논의를 위해 마이크 덜리비 알래스카 주지사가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전해졌기 때문인데요. 덜리비 주지사는 3월 25일부터 3월 26일 사이에 방한을 추진 중이라고 알려졌으며 이번 방한을 통해 알래스카 사업에 대한 한국의 투자를 공식적으로 요청할 예정이라고 전해졌어요. 알래스카 프로젝트는 알래스카주에 1300km의 가스전 파이프라인을 건설하는 사업으로 프로젝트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한화로 65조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인 자금이 필요한 것으로 추산되고 있는데요. 이 같은 소식에 철강과 액화 천연가스, 피팅, 밸브 등의 기업들이 알래스카 프로젝트 관련주로 부각되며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어서 골프존 뉴딘홀딩스는 어제 장마감 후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을 체결했다는 공시가 올라오며 오늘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주가 안정을 통한 주주가치 제고를 위해 삼성증권과 100억 원 규모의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는데요. 계약 기간은 올해 9월 15일까지입니다. 이와 함께 주당 250원의 현금 배당을 결정했으며 자회사인 골프존도 주당 4,000원의 현금 배당을 결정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다음으로 플리토는 국립국어원과 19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하며 상승했습니다. 이번 계약은 2025년 한국어 외국어 병렬 말뭉치 구축에 대한 계약으로 플리토의 최근 매출액 대비 10%에 해당하는 규모인데요. 계약 기간은 올해 12월 15일까지입니다. 이어서 오름테라퓨틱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오름테라퓨틱은 어제 연간 실적 발표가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전년 대비 매출액은 84% 감소한 209억 원을 기록하고 영업이익은 적자 전환한 마이너스 83억 원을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끝으로 오늘은 하한가를 간 종목도 한 개가 있었는데요. 듀오백이 오늘 하한가를 갈 만한 악재나 공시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듀오백은 가정용 및 사무용 의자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이슈가 파악되는 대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거래량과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 먼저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동양철관, 2위는 하이스틸, 3위는 서울보증보험, 4위는 두산에너빌리티, 5위는 대한전선, 6위는 삼성전자, 7위는 한화비전, 8위는 삼성중공업, 9위는 삼부토건, 10위는 참엔지니어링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서울보증보험과 한화비전입니다. 서울보증보험은 신규 상장주이며 한화비전은 반도체 관련주이자 개별 이슈가 있었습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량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1위가 팬엔터테인먼트, 2위는 DSC인베스트먼트, 3위는 소룩스, 4위는 한빛레이저, 5위는 엠오티, 6위는 클리노믹스, 7위는 한국첨단소재, 8위는 스튜디오미르, 9위는 형지아이엔씨, 10위는 원익홀딩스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팬엔터테인먼트, DSC인베스트먼트, 소룩스, 엠오티, 형지아이엔씨입니다. 팬엔터테인먼트와 소룩스는 개별 이슈가 있었으며 DSC인베스트먼트는 퓨리오사 관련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엠오티는 2차전지 관련주이며 형지아이엔씨는 이재명 관련주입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을 살펴보겠습니다. 1위가 하이닉스, 2위는 한화비전, 3위는 삼성전자, 4위는 삼성 SDI, 5위는 서울보증보험, 6위는 LS, 7위는 두산에너빌리티, 8위는 한화오션, 9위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10위는 현대로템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한화비전, 서울보증보험입니다. 한화비전은 반도체 관련주이자 개별 이슈가 있었으며 서울보증보험은 신규 상장주입니다. 한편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대금 상위를 기록한 종목은 1위가 알테오젠, 2위는 필에너지, 3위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4위는 엠오티, 5위는 HLB, 6위는 클로버, 7위는 한빛레이저, 8위는 티로보틱스, 9위는 팬엔터테인먼트, 10위는 DSC인베스트먼트입니다. 이 중 10% 이상 상승한 종목은 필에너지, 엠오티, 티로보틱스, 팬엔터테인먼트, DSC인베스트먼트입니다. 필에너지와 엠오티는 2차전지 관련주이며 티로보틱스는 로봇 관련주입니다. 팬엔터테인먼트는 개별 이슈가 있었으며 DSC인베스트먼트는 퓨리오사 관련주로 묶이고 있습니다.